헌법재판소에서 십구 년 동안 연구관을 지낸 변호사가 국민의힘의 의원들을 불러놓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될 수밖에 없는 이 확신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자, 이걸 들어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왜 복귀하게 되는가? 자, 그것은 너무나 자명하고 너무나 당연하다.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헌재의 연구부장 출신입니다. 이명훈 변호사가 자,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어, 지금 어, 토론회를 벌인 더불어민주국민의힘에서 거기서 발제자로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관해서 결과를 예측했습니다. 탄핵이 기각될 수 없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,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의 설령 위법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파멸될 정도로 위법성이 중대하지 않다. 그리고 윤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의 수호를 강조하는 한 국민의 신임을 배신한 것도 아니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자, 그래서